음, 예. 조선은 법제상으로 양인과 천인으로 구분하는 양천제를 추구했지만 점차 양반, 중인, 상민, 천민의 반상제가 일반화되어 갔어. Yeah. 양반은 각종 국역을 면제받으며 신분적 특권을 보장받았어. 중인은 서리와 향리설들과 기술관들을 말하지. 상민의 대부분은 농민, 조세공납역의 의무가 있었지. 수공업자와 상인도 여기 포함돼. 천민은 대부분이 노비, 백정, 광대무당도 있었어. 조선은 민생안정책으로 환곡을 실시하고 혜민서와 동서활인서를 설치해 환자를 치료했지. 조선은 성리학을 국가 이념으로, 성리학은 이황과 이에 의해 발전했어. 이황은 주자서 전료와 성학십도를 저술, 일본 성리학 발전에 영향을 줬고 영남학파를 형성했지. 이는 동호문답과 성학집요를 저술, 개혁적인 성격이었어. 기호학파 형성에 영향 줬지. 음, 세조가 실시한 과전법은 세조 때 현직 관리에게만 수조권을 주는 직전법으로 바뀌었어. 성종 때는 관수관급제가 실시됐지. 세종은 전세를 전분 육등법과 연분 구등법으로 나누어 실시했어. 세종은 집현전학자들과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삼강행실도와 융비와 천가를 편찬했지.
어, 농사, 직설의 농서와 앙부일구, 자경루, 지구기 등의 기구와 역법, 서로 칠정사를 편찬, 고려사와 조선왕조실록 등의 역사서를 편찬, 천상, 열차 분야지도, 혼천의, 간이를 통해 천문학이 발달했고 개미자와 갑이자 응 인쇄술도 발달했지. 어, 향약집성방, 이란 의서, 어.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와 동국여지 승람의 지리서를 제작했지. 조선 초기 분청사기가 유행하고 안견의 몽유도원도 강의 안에 고사관수도 어 그려지지.
십육 세기 이후 백자와 사군자가 유행했어. 유행했어. 이렇게 조선 전기는 민족문화가 발달할 수 있었어. Yeah.